연습해볼 만한 가치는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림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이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이분의 파이다. 자, 그림이 안 보이니까 마지막에 요거 구하라고 했어. 아, 이렇게 되겠고, 이거 혹시 답지를 보고 이게 이상하게 나, 나온 것 같아서 제가 볼 때는, 자, 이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지금 색칠한 부분은 이쪽이랑 이쪽이에요. 근데 이거는 뭐 몇 년 전부터 여러 번 나왔죠. 이 도형이랑 이 도형의 넓이를 직접 구할 수 있겠니? 이건 이름도 없는 도형이죠. 활꼴도 아니고 부채꼴도 아니고 삼각형도 아닙니다. 그럼 우리가 구하기 쉬운 도형의 넓이에서 적절히 중복되는 부분을 빼거나 더하는 방법도 유의해 달라고 했지. 그지 않아? 이미 충분히 기출됐던 문제야. 그럼 어떤 판단을 먼저 하셔야 되냐면, 여기도 힌트가 나와 있죠. 얘네 둘의 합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기 쉬워 보입니다. 이거랑 요 부채꼴을 더한 다음에 더한 다음에 이 가운데는 몇 번 빼버리면 될까? 두 번 빼버리면 되지 않을까요? 두 번 더해지니까 F세타 플러스 G세타만 필요한 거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봄과 동시에 생각하셔야 되는 내용인 것 같고, 자, 이제 조건을 표시해보면 반지름이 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럼 노란색 직각삼각형은 개쉬워. 자, 이쪽 왼, 오른쪽 끝각이 이 세타니까 이 변의 길이는 이 탄젠트 이 세타죠. 자, 그럼 편의상 그냥 그림으로 표현할게. 이렇게 생겨먹은 삼각형의 넓이는 얘네 둘이 곱하고 이분의 일 하시면 되죠. 이 탄젠트 이 세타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생겨먹은 부채꼴. 부채꼴도 쉽지. 여기 세타라며. 그쵸? 그럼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가 부채꼴의 넓이니까 이분의 일에 반지름 제곱 사 곱하고 세타 곱하면 그냥 이 세타죠. 돼? 이분의 일 이 제곱 곱하기 세타니까. 자, 그럼 이 문제는 여기서부터는 어떤 면에서 굉장히 고전적인데, 나는 지금 이 삼각형의 넓이를 세타로 표현하고 두 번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이제. 근데 뭘 쓸까 생각을 해보면 각 두 개랑 변 하나 주어졌죠. 사인이야, 코사인이야? 사인이지. 각이 두 개가 주어졌다는 건 사실상 세 개가 주어진 거나 마찬가지라고 했고, 세 내각의 크기가 다 주어지면 사인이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뭐 거의 공식처럼 일반화하셔도 되겠고 표현할 수 있죠. 백팔십 도에서 삼 세타 빼면 되지. 자, 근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나는 이제 한쪽 변의 길이만 표현하면 됩니다. 저라면 여기를 표현할 것 같아요. 오알. 사인 법칙. 자, 이거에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이거죠.
이거는 이거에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오알이지? 맞습니까? 그럼 오알은 양변에 얘 곱해주면 얘는 그냥 사인 삼 세타랑 똑같고요. 이게 오알이죠. 맞습니까? 자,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결국은 제가 지금 여기 표현했어요. 이분의 일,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사인 세타 하면 되지. 이분의 일, 양옆변 이 곱하기 이거, 그 다음에 끼인 각의 사인 값, 뭐 이렇게 될 거 아닌가? 됐습니까? 아. 자, 그럼 얘는 약분이 될 거고 최종적으로 자, 세타분의 얘네 둘이 더하시고 얘는 두 번 빼야 된다며? 맞죠? 넓이는 두 번 빼야 되잖아. 되는 거 맞니? 이분의 일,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사인 세타 한 거예요, 이게. 그거 두 번 빼야 되니까 뭐 이렇게 되겠죠. 제가 볼 때는 뭐 답지에 나온 뭐 x고 이런 거 필요 없고, 자, 이제 다 세타로 나눠볼게. 뭐 계산이 빠른 분은 당연히 뭐 답은 이미 나왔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되겠죠. 자, 삼각함수의 극한 이거 이지. 이 곱하기 이니까 얘는 사고, 자, 앞에 사 있고요. 이건 삼분의 이죠. 이건 일이지. 맞아. 그럼 육 빼기 삼분의 팔이죠. 자, 삼분의 십이 나올 거고 서로 소인 자연수 피큐 더하시면 십삼 나오죠. 네, 됐습니까?